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최근 기독교 박해 감시기구인 아프리카 종교자유 관측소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나이지리아 전역에서 군사인력과 민간인을 포함한 사망자 수를 기록한 자료를 발표했습니다. 이 기간 나이지리아 전역에서 사망한 이들의 수는 오만 육천 명에 달했고 이 중 군사인력을 제외한 민간인의 수는 삼만 명을 넘었습니다. 특히 기독교인 희생자는 삼만여 명 중 만 육천칠백육십구 명으로 무슬림 사망자 육천이백삼십오 명에 비해 세 배 가까이 높았습니다. 납치된 민간인의 비율도 기독교인이 압도적인 수치를 보였습니다. 납치된 민간인 이만 천오백 명 중 만 천백 명이 기독교인인 반면 무슬림의 수는 칠천구백 명에 그쳤습니다. 종교자유 관측소는 보고서를 통해 십 년을 넘는 세월 동안 나이지리아에서 민간인에 대한 잔혹 행위는 경시되거나 무시돼 왔다며 기독교인을 표적으로 삼은 폭력 행위는 계속 이어져 왔다고 설명했습니다.